안녕하십니까. 아, 아까 제가 이제 영화를 보고 뉴스를 조금 보는데 또 황당한 뉴스가 나와가지고 그 일본 음, 대사관에서 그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를 어, 방출하는 것을 연내에 결정할 수도 있다. 제가 봤을 때는 일본은 이 극우 정권이 오래 집권하면서 어, 어떤 비판 능력을 상실한 국가. 아, 그러니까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는 뭔가 정부가 부패하고 이러면은 끊임없이 뭔가가 이제 그 사회적인 운동이 일어나고 해서 아직까지도 그래도 자정작용이 있고 이런 것 같은데 어, 그 일본 사회는 예전부터 그 지나치게 그 어떤 어, 폐- 실제적으로 일본이 굉장히 폐쇄적인 사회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 어떤 그 이지메라는 문화가 일본에서 처음 나왔고, 어, 그 약자에 대한 굉장한 그 폭, 폭력성을 보이는 국가가 이제 일본이죠. 그래서 실제로 일본에서 그 양심적인 과학자도 꽤 많았었고, 어, 그 어떤 연예인을 봐도 최근에 보면은 연예인 자살 사건, 뭐 사망 사건 이런 게 조금 많이 눈에 띄게 이제 보이고요. 그리고 도쿄 지역 급성 백혈, 백혈병 환자가 이제 다수 발생했고, 이천 제가 기사를 검색해 보니까 좀 오래돼 가지고 이천십일 년에 그 동일본 대지진이 일어나면서 후쿠시마에서 이제 방사능이 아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가 이제 폭발했죠. 지금 이게 어 어떤 그 일본에서 도쿄 올림픽을 어 끝끝내 지금 하겠다라는 이유도 일본이 지금 뭐 그 어떤 피폭으로 인해서 상당히 지금 내, 내부 피폭이라든가 이, 이 일본에서 지금 방사능에 대한 뉴스가 하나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게 뭐, 어, 뭐, 그 기사를 계속 보, 봐 오신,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미 도쿄 쪽에 그 급성백혈병으로 사망한 환자, 그 뭐, 그 무슨 뭐 암 비슷한 거 걸려가지고 사망한 환자들이 굉장히 다수 발견됐고 머리가 빠진다거나 이가 빠진다거나 피부에 이상 증세가 나타나거나 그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제가 그 당시에 봤는데 최근 뭐 이 코로나가 워낙 그 어, 어떤 확산세에 있으니까 어 그거는 지금 뭐 어, 좀 관심 받게 돼버린 거죠. 이 뉴스를 보시면은 이 사람이 지금 세계적 디자이너 일본의 그 디자이너인데 급성, 급성 백혈병으로 사망했습니다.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팔 일.
물론 뭐 연세가 이제 나이로 봤을 때 칠십육 세니까 뭐 그렇게 뭐 저, 이제 고령으로 뭐 접어든 나이라고 볼 수 있는데, 문제는 이게 사망 원인이 급성백혈병이라는 것, 것이죠. 그 도쿄고. 어, 그래서 이것도 지금 이게 어떤 뭐 지병으로 사망한 것인가, 어, 아니면 그 방사능에 피폭된 것인가, 그건 모르는 거죠. 제가 봤을 때는 일본은 이 오염수, 방사능 오염수 태평양으로 방출하는 순간 끝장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더 이상, 어, 어, 그 속수무책 상황으로 갈 것이다. 이게 만약에 오염수 방, 태평양으로 방출하는 순간 미국 그 캘리포니아 서해안도 엄청나게 그 결국 그쪽으로 영향이 갈 것이고, 그 일본에서의 그, 그 당시 여기 그 대지진이 일어났을 때의 그 부유물들이 태평양까지 떠내려갔다는 거 아닙니까? 그 물체들이 떠내려가는데 뭐 바닷물 오염되는 거 떠내려가는 건 더 빠르게 떠내려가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지금 이, 그, 이 방사능에 오염된 이 오염수를 배출하는 순간 이게 뭐 결국 한반도에도 영향이 미칠 것이고, 아무리 바다가 넓다고 하지만 그 자정작용에는 한계치가 있을 거 아닙니까? 이제 그걸 넘어설 겁니다. 이거 아마 여기 이거 오염수 방출하는 순간. 일본에 지금 뭐 대지진의 전조가 일어난다고도 하고, 어, 저는 일본이 그 일본의 그런 일본 사회를 비판하는 영화가 많았습니다. 그 대부 대표적인 영화가 철도원이라는 영화 아닙니까? 철도원이라는 이 영화가 어떻게 보면 일본의 그 뭐라고 할까요? 그 일본의 그 아주 그 좀 폐쇄성, 어, 뭐 어떤 그 투철한 정신 이면에 그 개인의 어떤 비극이 그대로 이제 보여주는 것이 그 철도원입니다. 그 철도원의 주인공이 그 가족이 뭐 자기 아이가 어떻게 자랐는지 어떻게 사망했는지 그런 것도 모른 채 그 철도를 꿋꿋이 지키는데, 그게 어떤 국가적인 이익과 기업의 이익에 의해서 그 철도가 하루아침에 사라지게 되죠. 그러면서 이제 그 결국 이 철도원이 느끼는 인생을 평생을 바친 그 철도가 어떤 이익에 의해서 하루아침에 사라지면서 본인이 그 모든 걸 포기하고 지켜냈던 그런 것에 대한 어떤 한을 그 보여주는 회환을, 회한이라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, 이제 이런 게 일본 내에서도 비판이 많았다는 겁니다. 그런데 이제 그 일본은 그때 그 고이데 핵물리학 교수인가요? 그분이 이제 그 일본 사회에서 왜 이런 게 빨리 그 나타나지 않느냐면, 일본 사회는 그런 걸 얘기하면은 그 극우 단체라든가 이런 데가 그 사람을 가만히 안 놔둔다 그러더라고요. 뭐 한국은 한국도 비슷하지만 일본은 그게 더 심하다 그러더라고요.
저는 이게 지금 코로나도 코로나지만 일본의 그 후쿠시마 핵 원자력 발전소 폭발로 인한 그 일본 열도의 방사능 오염과 그 태평양 오염, 이게 어떻게 보면 더 심각한 문제일 수도 있지 않나. 솔직히 코로나는 어느 정도 사람들이 뭐, 뭐 사망할 사람 사망하고 조심할 사람 조심하고 이, 이렇게 해서 어느 순간 그게 이제 정말 확산세가 자기도 모, 그 사람들이 모르는 사이에 그냥 꺾여버릴 수가 있거든요. 그 자연 바이러스라는 거. 근데 이거는 대책이 없잖아요. 한번 태평양 오염시켜 놓으면. 그 일본이라는 나라는 대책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니 이거 어쩌자고 이걸 저기 그 아니 미국이라든가 러시아는 이런 데 관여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. 왜 관여를 안 할까요? 이런데 한국은 뭐 국력적으로 지금 뭐 어떤 외교적인 차원에서 접근할 수밖에 없겠지만 러시아나 미국이라든가 중국 이런 좀 군사적인 강대국은 여기에 영향력을 좀 줄 수 있지 않을까요? 근데 아 참 이건 보통 문제가 아닌데 근데 일본은 아 앞으로 뭐 대지진의 전조도 있다고 하고 참 이게 뭐 여러 가지로 이제 뭐 인류가 어떤 좀 뭐 종말을 <laughs> 향해서 달려가는 거 아닌가 정말 이런 생각도 들고. 그래서 제가 이제 영화 한 편을 추천해 드리면 이게 뭐 어떤 세기말을 다루는 영화인데요. 아, 아원과 이 이런 영화로 기억이 나는데 이게 아마 검색해 보면 나올 겁니다. 이게 어, 이 영화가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습니다. 어, 이게 이제 그 오스트레일리아 영화네요. 그 인류가 마지막 순간을 어떻게 맞이할 것이냐 뭐 이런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 어, 생각보다 이게 영화 잘 만들었습니다. 저도 이거 영화를 그냥 처음에 흥미 킬링 타임용으로 그냥 볼까 하다가 음, 생각보다 굉장히 집중해서 보게 된 영화고 어, 띄엄띄엄 보다가 이제 결국 좀 정밀하게 다시 한번 제대로 본 영화인데요. 어, 여기서 이제 그 인간이 어떤 그, 그 이제 최후를 맞이할 때 어떤 감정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평소에 살아야 되는가? 아, 그런 걸 조금 이렇게 좀 간접적이지만 되게 좀 잘 표현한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이제 아, 저는 이 영화가 참 기억에 남고 어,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, 진짜. 뭐 코로나도 코로나고 뭐 그 일본의 그 방사능 문제도 그렇고 어, 기후 변화 문제도 그렇고 환경 오염 문제도 그렇고요. 각 뭐 각 동물들 멸종 문제도 그렇고 뭐 총체적인 난국인 것 같습니다, 지금 이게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뭐 개개인이 결혼을 못하고 안 하고 이런 것이 이런 것하고도 다 연관이 돼 있나 뭐 이런 생각도 문득 들고요. 제가 뭘 해야 될지 참 요즘은 가끔 밤에 잠이 안 올 때가 많습니다. 이게 밤에 잠이 안 오니까 또 아침에 늦게 일어나게 <laughs> 되더라고요. 또 이게 뭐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는 거고. 아니, 진짜 걱정스럽네요. 이게 이 뉴스 안 봤으면 오늘 또 좀 그냥 좀 편하게 잘 수 있었을 텐데. 아, 일본은 진짜 참 이, 이, 이 사람들은 답이 없는 나라 같아요. 이만 줄이겠습니다.